우리 같이 모여 앉은 이 자리 랄랄랄라라랄라 하나님과 함께 앉은 이 자리 랄랄랄라라랄라 주의 사랑 나누며 기쁨을 누리자. 주의 나라 꿈꾸며 기쁨을 드리자. 우리 같이 모여 앉은 이 자리 랄랄랄라라랄라 하나님과 함께 앉은 이 자리 랄랄랄라라랄라 주의 사랑 나누며 기쁨을 누리자. 주의 나라 꿈꾸며 기쁨을 드리자. 주의 사랑 나누며 기쁨을 누리자. 주의 나라 꿈꾸며 기쁨을 드리자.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자꾸만 변해가는 세상 속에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생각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참 어려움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늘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언제서나 어디서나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크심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김영훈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 우리가 힘과 용기를 얻고 우리가 있는 곳에서 씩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 신약 사 쪽에 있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에게 비추어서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어느덧 구월 네 번째 주, 구월 마지막 주가 되었어요. 날도 많이 추워졌는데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그럼 우리 건강한 마음 가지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예수님이 어떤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시는지 한번 잘 들어보도록 해요. 친구들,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어떤 이야기 하셨는지 기억나요? 네, 맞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그 산에서 하나님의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하는지 이야기를 해주셨죠. 오늘은 그 뒤어, 뒤에 이어지는 예수님의 가르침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셨는지, 어떤 이야기를 주셨는지 우리 한번 잘 들어봐요. 예수님께서 지금 뭐라고 하셨을까요? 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소금이 어떤 이미지예요? 소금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그걸 잘 생각하고 그 다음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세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여러분, 빛은 어떤 느낌, 어떤 이미지가 떠올라요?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너희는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과연 무슨 의미일까? 아마 우리 친구들도 이 이야기, 빛과 소금, 소금과 빛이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신 건 이런 의미가 있어요. 어떤 의미냐? 여러분, 음식 매일 먹죠? 이 매일 먹는 음식 맛있나요? 아마 우리 친구들 입맛에 맛있는 음식도 있을 거고 맛없는 음식도 있을 거예요. 우리가 먹는 음식은 다양하게 향기롭고 다양한 냄새, 다양한 맛으로 우리를 즐겁게 해주기도 하고 때로는 맛없는 음식은 조금 아쉬운 마음도 들게 하죠. 근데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는 음식의 맛을 낼 수 있는 재료가 많지 않았어요. 소금 정도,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재료 정도, 많은 음식을, 많은 맛을 내기 힘든 시대였어요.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소금은 가장 중요한 것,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였어요. 사람들이 살아갈 때에. 음식의 맛을 낼 때도 중요했지만 사람들이 무언가 음식을 오랫동안 저장하고 싶을 때, 특히 생선 같은 거 오랫동안 저장하고 싶을 때 꼭 필요한 게 소금이었어요. 이 소금에 음식을 절여 놓으면 원래 보관할 수 있는 그 기간보다 더 긴 기간 동안 음식을, 생선들을 저장할 수 있었으니까. 그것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꼭 필요한 존재, 세상의 맛을 위해 꼭 필요한 존재라고 누가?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 마음 가지고 그 다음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여러분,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이 시간 어두운 데서 말씀을 듣고 있나요? 밝은 데서 말씀을 듣고 있나요? 아마 대부분 불을 켜놓고 밝은 데서 말씀을 듣고 있을 거예요. 어두운 데서 아마 목사님의 설교 영상을 보면 눈이 많이 나빠지겠죠? 여러분, 빛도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는 우리처럼 이렇게 형광등이 반짝이진 않았지만 불, 촛불 같은 걸 켜놓으면서 어두운 밤에도 주변을 밝히고 그랬어요. 이 어둡지만 이 등불이 없었으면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아마 밤에 자다가 화장실 가고 싶다고 일어났을 때도 막 어디 부딪히거나 했을 거예요. 빛이 없다면 어두운 밤에 사람들은 앞을 보지 못하고 다닐 거예요. 그런데 그 빛과 같은 게 누구라고? 오늘 말씀을 듣고 있는 제자들이고 우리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세상에 빛이 비추어서 사람들이 어두움 가운데가 아니라 밝음 가운데 다닐 수 있는 것처럼 우리들이 어떻게?
우리들의 빛을 보고 하나님께 사람들이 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정말 계신 분이구나 라고 영광을 올려드리도록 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이 말씀이 오늘 우리 친구들이 읽은 그 말씀이에요. 네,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어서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에 꼭 필요한 존재들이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짠맛을 못 내면 밖에 버려지지 않냐? 소금은 꼭 필요한 것인데 그 꼭 필요한 역할을 못하면 버려지는 것과 같다. 그리고 빛은 사람들의 길을 비추어야 한다. 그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세상에 꼭 필요한 존재들이 되어야 한다. 여러분, 예수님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지 않는다면, 나만 잘 먹고 나만 잘 살려고 한다면 예수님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마 저 사람도 크게 다르지 않고 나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너희가 소금처럼 빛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세상에 꼭 필요한 존재가, 꼭 필요한 사람이 되라고. 여러분, 아까 목사님이 소금이 어떤 느낌인지, 빛이 어떤 느낌인지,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는지 처음에 물었죠? 오늘 이 말씀을 듣고는 그 이미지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이미지랑 비슷해졌으면 좋겠어요. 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세상의 소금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세상의 빛은 이런 느낌이구나. 그래서 내가 그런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겠구나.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우리들이 세상의 빛이고 세상의 소금이라는 걸 잘 알아요. 너무나도 유명한 예수님의 말씀이거든요.
어른들이 보는 큐티책, 어른들이 보는 성경 묵상집에 이런 제목을 가진 것도 있어요. 빛과 소금. 너무나도 유명한 예수님의 말씀이라서 어른들이 보는 책에 제목으로 쓰이기도 할 만큼 유명한 말씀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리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조차도 오늘의 말씀을 알 정도로 유명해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의 빛과 세상의 소금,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으로서의 역할을 못한다면 아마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거예요. 저 사람들도 똑같네. 예수님을 믿는다고 달라질 게 없네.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예수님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보여준다면 이렇게 말할 거예요. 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가 봐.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저렇게 사람들에게 사랑을 보여주면서 살지. 우리 친구들은 어떨 것 같아요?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잘 보여주고 있나요? 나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에 빛과 소금으로 살고 있나요? 오늘의 말씀을 듣는 우리 친구들은 세상의 빛과 세상의 소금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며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보았을 때, 아, 저 아이는, 저 친구는 예수님을, 하나님을 믿는 아이라 뭔가 다르구나. 저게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이런 이야기를 듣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기도다리, 기도손, 기도눈 하고 오늘의 말씀을 마치며 하나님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께서 산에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두 번째 가르침에 대해 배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에 꼭 필요한 빛과 소금을 예로 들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꼭 필요한 빛과 소금처럼 살아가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며 살아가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그 말씀을 들으며 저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의 사람들에게 보여주며 살아갔는지 한번 돌아봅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했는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저희가 조금 부족했더라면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잘 보여주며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저희의 모습을 보고 다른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고 모르는 사람들이 아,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저희를 너무나도 사랑하여 먼저 모범을 보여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부모님에게 주신 것 중에 일부를 하나님의 일에 쓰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 시간, 봉헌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눈하고 하나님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저희 부모님에게 주신 것 중에 일부를 하나님의 일에 쓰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드리는 이 헌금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을 그들이 모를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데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데에 이 헌금이 쓰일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하나님의 사랑의 따뜻함을 경험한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데에 오늘의 헌금들이 쓰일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코로나 가운데 특히 우리 친구들 학교 다니고 많은 친구들, 많은 사람들 만날 때에 하나님 건강 지켜주셔서 저희 다시 오프라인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지내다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저희를 너무나도 사랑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송을 부르며 우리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예배를 마치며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는 두 가지예요. 여러분, 이번 주가 무슨 주인지 알아요? 네, 추석이 있는 주입니다. 우리 친구들 명절인데 아마 친척들을 만나러 가는 친구들도 있고 못 만나러 가는 친구들도 있는데 우리 친구들 어디에 있든지 건강하게 지내요. 멀리 가고 친척들 만나고 할 때 반갑게 만나고, 아, 맛있는 음식 있다고 너무 많이 먹었다 탈나지 않게 조심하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광고는 우리 오프라인 예배에 관한 광고예요. 여러분, 요새 확진자가 조금씩 줄고 있어서 아마 머지않아서 오프라인 예배가 다시 진행이 될 수도 있어요. 그때 목사님, 전도사님, 선생님들이 부모님들께 연락을 드릴 테니까 오프라인 예배합니다 하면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내다가 오프라인 예배에서 만나요. 그러면 한 주간도 잘 지내요. 안녕!